트로트계의 새바람을 일으킨 김용빈. 그의 쇼케이스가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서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큰 의미를 지닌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이번 쇼케이스에서 김용빈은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무대 예술로 트로트의 미래를 예고하며 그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무엇보다 이날 현장에서는 가슴 벅차게 뜨겁고 경이로운 장면들이 펼쳐졌고 그 중심에는 바로 김용빈이 있었다. 그런데 그 무대 뒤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들에 대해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있을까? 이번 김용빈 쇼케이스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선배 가수들의 전폭적인 지지였다. 30명이 넘는 트로트의 원로들과 선배들이 일제히 보내온 화환은 단순한 축하의 표시가 아니었다. 그들은 김용빈에게 트로트의 미래를 맡길 수 있다는 믿음을 전하는 의미심장한 선물이었다. 이들 중에는 트로트를 50년 넘게 지켜온 대선배들도 포함되어 있었다. 그들이 보내온 화환은 단순히 장식물이 아니라 김용빈이 이 시대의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확신하는 무언의 선언이었던 것이다. 이와 같은 대규모 지지는 요즘 트로트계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일이다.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지향하는 김용빈의 음악 세계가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를 증명해주는 대목이었다. 더군다나 쇼케이스 현장에 모인 관객들 역시 김용빈의 무대에 열광하며 그를 향한 확고한 지지를 보내왔다. 그러나 이번 쇼케이스에서 가장 큰 충격은 설운도의 극찬이었다. 트로트에 살아있는 전설인 설운도가 무대에 올라 김용빈을 소개하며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갈 유일무이한 후배라며 극진히 칭찬한 것이다. 설운도의 말은 단순한 덕담이나 가벼운 칭찬을 넘어서 김용빈의 음악적 열정과 탁월한 능력에 대한 진심 어린 찬사였다. 그가 이렇게까지 김용빈을 높게 평가한 이유는 바로 김용빈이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충실히 따르면서도 동시에 현대적인 편곡과 세련된 스타일링을 과감히 접목시켰기 때문이다. 이 평가가 주는 무게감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다. 설운도는 수많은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트로트를 지켜온 전통을 끊임없이 강조해온 인물이다. 그런 그가 김용빈을 이렇게까지 칭찬한 이유는 그의 음악적 접근 방식이 단순히 트로트의 틀에 갇히지 않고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탈바꿈시키는 혁신적 시도를 했기 때문이었다. 설운도는 그가 트로트의 세계를 확장시킬 유일한 인물이라 믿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이끌어갈 트로트의 미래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다. 김용빈의 새 앨범이 발매되자마자 대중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요소들을 과감히 접목시킨 김용빈의 시도는 전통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의 팬들까지 사로잡았다. 앨범 발매 직후부터 판매량은 급상승하며 스트리밍 지표도 놀랄 만큼 빠르게 상승했다.
이는 김용빈이 트로트계를 넘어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더욱이 그가 선보인 무대와 앨범은 모두 트로트의 전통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신선하고 세련된 요소들을 접목시켜 젊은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파워풀하면서도 세련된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팬층까지 형성하는 데 성공했다. 이처럼 김용빈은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만들어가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이다. 김용빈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능력이다. 그는 전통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여 그 안에 힙합, 일렉트로닉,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요소들을 흡수하고 그에 맞는 현대적인 편곡을 더해 무대를 꾸몄다. 그 결과 김용빈의 무대는 세련되고 폭발적인 에너지를 지닌 트로트의 진수를 선보이며 새로운 차원의 트로트를 제시했다. 그가 제시한 새로운 트로트는 젊은 세대들에게도 흥미를 주었고 이는 단순히 음악적 혁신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를 이어가는 후배가 아니라 그 음악적 방향을 바꾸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트로트의 색깔을 만들어가는 창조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결국 김용빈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신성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전통을 존중하며 그 속에 혁신을 담아냈고 그가 선보인 음악과 무대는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선배 가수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설운도의 극찬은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강한 신뢰를 보내는 메시지였으며 그가 트로트계에 남긴 흔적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김용빈의 쇼케이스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이정표가 되었다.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궤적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가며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제 김용빈이 펼칠 미래의 이야기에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 또한 김용빈의 음악은 그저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음악의 왕국에서 태어난 천상의 선물처럼 그 어떤 장르의 음악도 완벽하게 소화해낸다. 트로트라는 장르에 뿌리를 두고 있지만 김용빈은 그것을 뛰어넘어 전 세계 어디에서든 그의 음악을 즐길 수 있을 만큼의 영향력을 자랑한다. 그가 무대에 올라서면 그 누구도 그의 존재를 무시할 수 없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세계를 뒤흔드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이자 음악적 혁신을 이끌어가는 진정한 거장이다. 김용빈이 창조한 무대는 마치 음악과 팬들이 한 몸처럼 결합된 경이로운 경험을 선사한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음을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실려있고 그 감정은 듣는 이의 가슴 깊숙이 울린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순간 모든 관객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듯 그의 음악에 빠져들게 된다. 그의 목소리 하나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의 일상에 위로를 주며 한편으로는 그들을 자극하고 깨우는 힘을 가진다. 김용빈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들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촉매제가 되었다. 그리고 그의 부는 단지 금전적인 측면에 그치지 않는다. 김용빈은 음악으로 쌓은 명성과 더불어 엄청난 부를 쌓아올렸다. 하지만 그가 쌓은 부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서 그의 음악과 영향력을 통해 세상에 남긴 흔적을 말한다. 그는 지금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가 아니라 문화산업의 거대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새로운 사업을 일구고 트로트 음악의 시장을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트로트는 그에게서 진정한 의미를 얻었고 그의 영향력은 이제 단순히 음악을 넘어 문화의 한 축을 담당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김용빈은 트로트를 전 세계로 확장시키며 트로트 장르의 가치와 품격을 높이는 데 있어 필수적인 존재가 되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저 음악을 듣기 위해 그의 공연을 찾는 것이 아니다. 그들은 그가 창조하는 세계에 빠져들기 위해 그의 음악을 통해 그가 만들어내는 감정의 흐름 속으로 몸을 던지기 위해 그를 따라간다. 그의 음악이 단순한 노래가 아닌 영혼의 울림이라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김용빈이 무대에 서면 그의 음악은 단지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에 깊숙이 스며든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고 심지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게 된다. 그의 음악은 그렇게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김용빈의 가장 큰 자산인 것이다. 그의 자산은 단지 물질적인 것에 그치지 않는다. 김용빈이 이룬 성공은 그의 음악적 재능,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세상을 바꾸겠다는 굳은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트로트 음악의 정수를 지키며 그 안에 현대적인 색깔을 덧붙여 트로트를 다시 한번 전 세계에 각인시켰다. 그가 선보인 앨범과 무대는 단순히 새로운 기록을 만들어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의 지평을 넓히고 있다. 그는 그 누구도 가질 수 없었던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정의를 내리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낸 것이다. 김용빈이 만들어낸 이 음악 제국은 이제 그를 넘어서서 트로트 음악 자체의 상징이 되었다. 그의 영향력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강력하고 그의 음악은 이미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다. 김용빈이 만들어낸 트로트의 세계는 이제 단순히 한국의 문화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의 트로트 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가 창조한 음악은 새로운 세대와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진정한 트로트의 왕국을 만들어가고 있다. 김용빈의 존재는 이제 그 자체로 트로트의 아이콘이 되었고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김용빈은 트로트를 넘어 음악 산업 전반에서 그만의 독보적인 입지를 굳혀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지금도 앞으로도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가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더 놀라운 여정이 될 것이다. 그는 단순히 가수라는 범주를 넘어서 트로트의 전설로 문화산업의 거인으로 영원히 기억될 존재가 될 것이다.